많은 분들은 원인을 찾는 것보다도 지금 이 암세포를 뭐요? 잘라내고 죽여버리고 없애버리는 것에 신경을 써요. 그걸 자르고 방사선 별짓 다 해봐도 죄송하지만 원인이 살아있으면 또 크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현대의학이 다양한 치료법을 다양한 약물을 개발하고 있어요. 근데 고혈압 잡혀요 안 잡혀요? 몇 시간은 잡죠. 당뇨 잡혀 몇 시간 잡죠. 그런데 뭘 없애지 않는 한, 원인을 없애지 않는 한 또 크니 또 먹고 또 먹어야 돼. 그러니까 언제까지 먹어야 돼요? 평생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얘기는 뭐겠어요? 원인을 없애면 생활 속에서 자기 스스로가 그것을 조절할 수 있을 것을 그렇게 우리가 미련하게 원인을 찾아 해결하지 못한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제일 먼저 결국은 목표는 소화기부터 편하게 해야 돼요. 소화기, 위장. 위장은 뭐예요? 면역세포가 제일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잘못된 것을 인식해서 다시는 먹지 말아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 내 몸이 좋아하는 것을 선별하는 시스템이 이 소화기에 포진되어 있는 면역 시스템이에요. 이 면역세포들이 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위장이 편안하다, 우리 몸이 좋아하는 음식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서 소화기 안정, 위에서 가스 안 생긴다, 바로 장에서 유익한 미생물이 증식하는 조건이 되는 거죠. 유익한 미생물이 증식되니까 위벽, 장벽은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건강할 수밖에 없고 변은 냄새가 없을 수밖에 없어. 그럼 장이 건강하니까 어때요? 간이 건강하고, 간이 건강하니 어때요? 혈액의 항상성은 잘 유지되는 거죠. 혈액의 영양소의 균형이라든지 혈액의 가스 독소가 없는 상태라든지, 그러니 신장은 유지가 건강해지고 그 얘기는 결국 우리 몸 전체가 건강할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소화기 건강을 먼저 찾으셔야 된다. 암 환자들에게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위장이 편안해야 되겠다. 그 첫 번째. 그러면 혈액은 자동적으로 맑아지는 거고 면역 시스템이 이제 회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이 스스로가 잘잘못을 소위 산알칼리의 균형을, 영양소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조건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절대 마음 안정이란 말을 표현했습니다. 자율신경계의 균형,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균형입니다. 그 얘기 뭐냐면 일하고 뭔가 긴장되는 환경, 교감신경 60%, 쉬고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나를 쉬게 하는 신경, 부교감신경 40%, 소위 60대 40. 안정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뒹굴뒹굴만 굴리면 그분 병납니다. 그러니까 뭘 산으로 들로 좋은 친구도 만나고 깔깔대기도 하고 뭔가 적당히 뭔가 즐길 수 있는 것을 하면서 뭔가 쉬는 시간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물질 대사를 정상화하는 이 생태 균형 밥상, 소위 유전체 특성에 맞는 음식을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 물질 대사라는 이야기 뭐겠습니까? 여러분이 잡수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3대 영양소가 결국은 비타민, 미네랄, 효소, 산소 같은 조절 영양소에 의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구성 물질로, 활성 물질로 쓰여지고 나머지 남은 찌꺼기 독소가 결국은 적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찌꺼기 독소가 적게 나오기 위해서는 휘발유 차에는 휘발유를 넣고 경유차에는 경유를 넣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몸에 맞는 음식이 영양소의 균형을 이루어서 들어갔을 때, 그리고 그것도 조금 적은 듯하게 들어갔을 때 이 물질 대사 효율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암을 잡는 것보다도 암세포가 못 크는 독소 가스가 없는 우리 몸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개념에서 물질 대사가 암 치료의 가장 핵심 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생체 내에 항산화 환경을 유지하면서 이 면역세포의 그 강화를 우리가 유도해서 암세포가 스스로 사멸할 수 있도록 뭔가 도와줘야 되겠다. 자, 항산화 환경은 무슨 얘기입니까? 활성산소 같은 가스 매연이 없는 환경을 항산화 환경이라고 합니다. 이 항산화 환경을 직접 유도하는 우리 몸에서의 분비물이 뭐냐면 SOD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항산화 물질이에요. 그 우리 세포가 만들어내는 물질이죠. 그 얘기는 세포만 건강해도 우리 몸에 활성산소를 없애고 약 알칼리 환경으로 항산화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개념에서 항산화 환경을 유지하는 그러한 입장에서 면역세포를 강화시키는 시스템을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를 우리가 만드는 것이 우리가 암 탈출 식생활 목표에서의 지침이고 방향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도 또 더 강력하게 해야 될 것이 이제 해독 부분인데, 자, 해독. 독소를 빼자 이거죠. 독소를 빼야 돼요. 자, 독소 빼는 방법에서 먼저 내가 가진 본연의 자연 치유력 회복을 위한 유전체 맞춤 영양식사라고 표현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물질 대사 효율을 높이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데 그게 유전체에 맞는 영양소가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식사하자. 탄수화물 30%, 단백질 지방 20%, 채소 과일 해조류 50%, 요 맞춤 식사가 이루어지되 가능하면 조금 한 숟갈 적게라는 입장에서 연소 효율을 높이는 그런 생활을 하시자는 거죠. 그리고 독소가 되는 물질의 섭취를 차단하고 배출은 증가시키고 그러한 생활을 식사를 하자. 그런 변혁을 우리가 유도해야 되겠습니다. 배출 도와주는 건 순환을 도와줘야 되겠고 대변을 균일하게 볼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물 같은 걸 충분히 섭취한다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겠죠. 그다음에 음식물이나 그 외 매개물을 통한 화학물질의 섭취라든지 정제 가공된 식품이나 백설탕이나 카페인이나 알코올이나 담배나 화학약품 이런 섭취를 줄임으로써 독소를 최소화하는 것이 일단 중요하다. 자, 그리고 충분한 물 섭취로 인해서 체내 혈액 내에 독소 배출을 늘리자. 뭔가 모를 때는 독소가 덜 생기게 하는 방법을 모르는 분은 물이라도 충분히 마셔서 독소를 빼내자. 그래서 혈액 내 독소를 좀 소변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하자. 호흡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하자. 그죠? 피부를 통해서 빠져나가게 하자. 예, 그런 개념이죠.
그리고 섬유질을 섭취를 늘리는 그런 식사로 인해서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그렇게 해서 독소가 제거되게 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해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알고 보면 어디에 있다? 장 건강에 있다. 장 건강은 바로 혈액 건강을 유도하는 거죠. 혈액 건강은 바로 세포 건강으로, 세포 건강은 독소 찌꺼기 없는 몸으로 바뀌는 거고, 그것이 바로 뭐예요? 암세포가 발붙이지 못하는 환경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해독 알고 봤더니 암을 잡는 뭐요? 살해 방법이더라. 해독. 왜? 암세포가 스스로 먹고 자랄 수 있는 영양분이 없으니 스스로 자멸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다루는 암 환자분들은 데미지가 없어요. 왜? 맛있는 밥, 소화가 잘 된 음식 먹으면서 기분 좋게 혈액이 맑아지고 날씬해지면서 암 환자들이 암세포가 사라지는 거죠. 그건 뭐예요? 암세포를 공격해서 치료하는 게 아니라 정상세포를 도와주는 생활을 통해서 결국 내 스스로가 모든 것이 회복이 되니 암세포는 스스로 발 못 붙이는 거죠. 해독은 알고 봤더니 독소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것과 독소가 생기더라도 빨리 빠져나가게 하는 그런 생활 요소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하면 얼마든지 암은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